여기 꽃이 좀 보이네. 안녕. 너희들은 쌍둥이니?
아니요.
어.
언니.
아, 언니야? 어. 뭐 잡으러 왔어?
아니, 그냥 보러 왔어요.
그래. <laughs>
아빠, 엄마가 여기 잠깐 보고 있어요.
어, 그래. 돌 들쳐봐. 돌 들치면 뭐 많이 나와. 우리뿐이네. <laughs> 어? 거기 뭐 있어? 응? 조개구멍 같아? 오, 오, <laughs> 오, 그래도 개조개를 <laughs> 첫수야, 첫수?
첫수 개조개.
응, 첫수의 개조개?
십상이.
응, 십상이네. 오, 오, 크다. 괜찮은데. <laughs> 이게 뭐지? 파래인가? 엄청나게 많네. 맞아, 파래야. 맛있다. 이 바위, 뭐야. 어머머, 여긴 더해. 세상에. 바다는 어쩜 이렇게 하루가 다를까? 며칠 동안 홍합도 꽤 자랐어요. 우와, 자. 오, 꽤 크죠? <laughs> 야, 여보. <laughs> 아주 큰 돌을 덜쳤어, 이거. 그랬더니 낙지가 한 마리 숨어있네. 와, 나도 선방했다. 야, 이리 나와. 문어 같아. 우와, 우와. 우와, 이거 봐. 우와, 문어 같아. <laughs> 큰 돌이라고 들쳤더니 나오네. 오호. <laughs> 귀여워. 몇 마리야? 하나, 둘. 오, 보여줘봐. 세 마리 잡은 거야? 내가 한 마리 잡았잖아.
그러니까 내가 두 마리 잡았다고.
어. <laughs>
아니,
탕탕이로 먹자고. 근데 당신 치아 약해서 괜찮겠어?
아이, 괜찮아. 아니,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는데, 아우, 정신없이 들어가네. 꼬리만 봤어.
아이고, 아깝다.
두 마리나 놓쳤어.
두 마리나 놓치다니. 한 마리도 아니고.
그 깊이 판데 걸로 들어갔어, 저거.
어디, 어디, 어디. 어.
막 쫓아 들어가는데도 안 돼.
아,
아이.
그래. 다음에 또 잡히겠지. 내일 또 잡힐 거야, 아마. 우리 내일 또 올 거잖아.
있어요? 그래? 저 너머에 있어요.
아, 저기 너머요?
예.
어디 쪽까지 가야 돼? 저쪽?
예.
지금 갈 수 있어요?
지금 들어와서 안 돼, 이제.
지금 가면 안 돼요.
이제 들어와요, 들어요.
아, 뭐 벌써 물때 들어올 때 됐어요?
예, 예.
네, 물 들어와요.
아, 좀 늦었구나. 이제 왔는데.
<laughs> 귀여워. 넣어봐.
뭐야? 그래서 직접 잡아가지고 세 마리, 세 마리만 실컷 먹지 뭐.
이게. 아유, 그럼. 여기다가 박속 낙지는 아니어도. <laughs>
어휴, 오늘 세 마리면 실컷 먹겠다.
머리는 남겨놔둬요.
예.
잡을 때 재밌었어. <laughs>
잡을 때 재밌지. 한 마리 더 있지.
응, 한 마리 더 있지.
야, 그건 다리 엄청 많다. 내 건 다리 다 잘렸어. 진짜 왕따 당한 놈 맞아.
낙지 세계에서도 왕따를 당해.
인간 세계에서도 그런데 뭐 다 그렇겠지.
그래. 얘도 마누라 말을 잘 안 들은 낙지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마누라 말 잘 들으면 자다가 떡 생긴다니까. 당신은.
자, 됐어요.
먹어봐요. 침 넘어가는데. 오케이. 아이, 한꺼번에 그렇게 넣으면 어떡해. 붙어. 옳지. <laughs> 아이고, 국수를 그렇게 넣는 사람 내 보다 처음 보네. 참네.
아니,
<laughs> 아이고, 배 아파. 아이고, 배. 아유, 아유, 큰일 났네, 이거. 아유.
당신, 아니, 내 맘이지. 내 맘이야.
아유, 그래도 그렇지. 어떻게 국수가.
왜 내 맘인데? 국수 먹는 방식이 뭐 정해져 있나? 어디 이렇게 넣으라는 게 나와 있어?
<laughs>
아니, 내 맘인데 왜 그래?
얌전히 모아서 넣냐. <laughs> 붙어버리면 어쩌려고.
저, 안, 붙어 안 넣게 나 돌렸잖아. 그래서, 한 개 튀어나가서 다리지요. 안 붙게 내가 넣느라고 그렇게 넣은 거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덕분에 웃었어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웃기기도 쉬운 거 아니야? 국수 가지고 웃기기가.
맞아. 음.
국수 가지고 웃기기가 보통 어려운 줄 알아? <laughs>
<laughs> 아이, 먹어, 먹어. 먹어, 이제. 먹어도 돼. 투명하게 잘 익었어. 먹어요. 맛있네. 음, 음. 아유, 맛있다. 짜진 않지?
안 먹었어, 아직.
안 먹었어? <laughs> 어때? 괜찮아? 불을 끌까?
응.
아우, 진짜 맛있네. 금방 없어졌어. <laughs> 내가 많이 먹었나 봐.
아니, 먹어. 아, 낙지 국물에다가 하니까 시원하네.
응.
이게 조개 넣은 거보다 더 맛있다.
그럼 조개는 이따 저녁 때 먹자고. 해감 된 다음에.